오브젝트 안에 옷장을 만들어서 아바타 메뉴창 파라미터와 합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예, modular 아바타 공식 홈페이지에서 tutorial을 보면서 한번 따라해봤고요. 결과물을 이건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메뉴창을 보시면 평범한 옷장이지만 이 메뉴창은 씨엘, 씨엘의 메뉴창에 있는 게 아니라 씨엘 메뉴창에 이런 항목이 없죠. 이 씨엘의 오 단에 이렇게 세팅을 해둬가지고 예, 합쳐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야겠죠. 아니, 이 씨엘 요따가 그냥 옷장 만드는 법도 알아. 이렇게 해서 얻는 장점이 뭔데? 이거 왜 하는 건데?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겠죠. 이거는 이 옷만 밖으로 빼주면 이 옷이 사라짐은 뭐 당연하고 메뉴 버튼도 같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 옷을 다시 입히고, 뭐 입혀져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하면 다시 입혀지는지 모르겠는데, 네, 다시 입혀지네요. 어쨌든 이렇게 옷을 추가함과 뺨 이것도 컨트롤하기 쉬운데 메뉴 버튼까지 이제 그냥 같이 컨트롤 하겠다. 그 이 메뉴 삭제하고 만드는 것도 너무 귀찮다. 그런 거죠. 아주 괜찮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자, 그러면 그거를 바로 해볼게요. 씨엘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옷도 한 벌 불러와 줄게요. modular로 옷 입히는 방법은 끌어다 놓으시고 setup outfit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우리는 총 세 가지를 들고 와줄 겁니다. 엠에이 Merge Animator, 엠에이 Menu Installer, 엠에이 Parameter 이렇게 들고 와줄 거고요. 애니메이션을 하나 생성시켜 줄게요. 저는 bool 형식으로 가보겠습니다. 애니메이션 하나 생성시켜 줘가지고 이 애니메이션을 이 캐릭터가 아닌 캐릭터가 아닌 옷에다가, 이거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옷에다가 넣어주시고 저는 이 하위 객체 상위 하위를 동시에 키 켜주는 애니메이션을 녹화시켜 줄게요. 녹화 버튼 누르시고 상위 하위를 on 시켜주는 프레임을 녹화시켜줍니다. 그리고 이 옷에 들어갈 메뉴 버튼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옷에 들어갈 메뉴입니다. 저는 잠옷으로 버튼을 하나, toggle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파라미터는 여기에 직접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이 애니메이션을 끌어다 놓으면 이런 애니메이터 컨트롤러가 생기거든요. 이거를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옷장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bool 옷장 만드는 방법은 저번에 다뤘기 때문에 따로 설명 안 합니다. 파라미터도 하나 만들어 줘야겠죠. bool로 이름 똑같아야겠죠. 방금 만들어 놨던 거랑.
그러면 지금부터가 중요하겠죠. Animation to merge, 여기에 방금 우리가 구성해뒀던 애니메이터 컨트롤러를 넣어주시고요. 음, 씨엘 메뉴 전 조금 바꾸겠습니다. 아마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긴 할 거예요. 네, 씨엘 메뉴로 <clears throat> Menu to install, 이거는 <clears throat> 방금 만들어뒀던 메뉴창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파라미터 쇼 시켜주시고 internal 선택하시고 bool로 이렇게 세팅을 맞춰주세요. 저도 왜 이렇게 맞추는 데에 대한 이해는 없습니다. 그냥 tutorial에서 시켜가지고 저도 똑같이 따라 해본 거고요. 이렇게 구성을 해주시면 씨엘 여기까지가 기본 메뉴거든요. 근데 뭐 하나가 더 생겼죠. 이렇게 메뉴 버튼을 옷에다가 넣어가지고 캐릭터 메뉴 창에다가 install을 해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칸이 부족하다 그러시면 서브 메뉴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요. 이름을 폴더로 짓겠습니다. 서브 메뉴 어, 하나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 install 하는 곳을 씨엘 메뉴가 아니라 이 서브 메뉴에 넣어주시면 아마 똑같이 작동할 거예요. 해본 적은 한 번도 없는데 그런 메커니즘일 것 같아서 폴더층 들어가셔가지고 잠옷, 그렇죠. 뺐을 때도 한번 보겠습니다. 옷을 빼줘요. 네, 사라졌죠. 뭐 옷도 아예 빼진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modular 아바타로 <clears throat> 이 수정이 정말 편해진 것 같아요. 이 원하는 옷을 넣었다가 뺐다가 이런 작업이 엄청나게 어, 많이 편의성이 향상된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